자, 다음 2022학년도 서울시립대 모의논술 제시문 2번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립대 같은 시험 보는 친구들은 이 2번을 상당히 잘 봐야 되는 게 정말 제일 잘 나오는 케이스, 서울시립대에서 참 좋아하는 케이스고요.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오늘 답안지를 내가 두 개 나눠줄 거예요. 왜냐면 오늘 시험 보는 친구들 있죠. 서울시립대 본 친구들, 보는 친구들 선생님이 뭐 오늘 시험 보는데 내가 오늘 수업을 하면 안 되잖아. 근데 지난주에 오늘 시험 보는 학교가 홍익대하고 서울시립대라 지난주에 홍익대 해준 거고 오늘 시립대 하면서 시립대 보는 친구들은 선생님이 평일에 미리 해줬어요. 그래서 그 친구가 써온 답안지가 있거든요. 그 답안지하고 대학교에서 발표한 답안지하고 다 두 개를 나눠줄 겁니다. 그래서 시립대 보는 친구들은 2번 같은 케이스를 조심해야 되고 내가 잘해야 되고, 다른 친구들도요. 이런 거 같은 케이스는 다른 학교에서 충분히 다 나올 수 있으니까 자, 해볼게요. 자, n이 자연수고요. 그 다음에 fx가 나왔어요. 그 다음에 gx 함수가 나왔습니다. 자, 이럴 때 두 함수 fx, gx의 그래프의 교점 개수, 그럼 교점의 개수다라고 한다면 당연히 그래프를 갖고 이용해서 푸는 것도 생각을 해봐야겠죠. 자, 그럼 fx하고 gx가 이렇게 쭉 나왔는데, 자, 요거 같은 케이스에서 봐라. 지금 얘 같은 케이스. Gx 함수를 분석했을 때 2n파이 사이에 있는 놈과 2n파이 양옆으로 벌어졌을 때 식이 달라. 근데 식이 다른데 어떤 게 주어지냐면 이렇게 상수가 주어졌죠. 상수가. 그러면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뭐냐면 얘는 우리가 또 따져줘야 돼. 연립해서 해야 되는데 얘는 상수잖아. 그러면 얘 함수만 정확하게 파악한다면 얘는 뭡니까? X축의 평행선 그어가지고 만나는 교점의 개수가 근의 개수가 되는 거잖아. AN의, 그죠? X의 개수가 AN이니까. 자, 근데 잘 봐봐. fx라고 주어진 함수를 갖다가 가만히 내가 분석을 해보니까 여기 안에 뭐가 있죠? 코사인 x가 있죠. 그럼 코사인 x는 바로 뭡니까? 제일 작으면 마이너스 1, 제일 크면 1이잖아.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뭐 했냐면 이런 걸 찾아볼 수 있느냐는 거야. Fx 최소값. 다시 말해서 얘가 뭐일 때가, 얘가 마이너스일 때가 최소잖아. 마이너스일 때. 그러면 얘 fx, 이거 생각이 fx가 이렇게 되는 거죠. 어떤 함수가 fx는 제일 작으면 이것 값이라고. 근데 내가 얘를 가만히 다 분석해보니까 로그 2n을 뭐 그냥 뭐 치환 같은 거 안 해도 되겠죠. 이거 간단하니까. 그냥 로그 2n에 대한 2차 함수죠. 최고차 계수 양수. 근데 뭐야? 꼭지점 좌표가 얘를 만약에 t로 치환했다면 꼭지점 좌표가 2고 y좌표가 마이너스 16이라고. 즉 아래로 볼록이 2차 함수인데 얘 값이 마이너스 16이야. 그럼 마이너스 17은 여기 있잖아. 그죠? 그럼 얘와 얘는 죽었다 깨도 만나 안 만나? 안 만나죠. 다시 말해서 뭘 말하냐면 이 범위에서는 두 개 fx와 gx가 만나지 않는다. 근의 개수를 카운트할 필요가 없다는 거야. 고려할 필요가 없다는 소리입니다. 만나지 않으니까. 그래서 이런 거 당연히 써주고요. 아, 이거에 의해서 주어진 fx는 제일 작아봤자 마이너스 16이니까 이 범위에서 근이 없다. 그럼 나는 이 fx와 누구? 요 놈만 내가 연립해서 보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연립했죠.
네, 여기. 그래서 연립해서 그냥 뭐 한 겁니까? 그냥 인수분해 한 거예요. 인수분해. 그럼 잘 봐라. 여기에서 또 뭐에다 포커스 맞추는 거냐면 얘는 지금 어떤 함수야? fx죠. x. 변수가 x야. 그럼 여기 n도 있고 x가 있는데 주인공은 누구야? x가 주인공이야. 그죠? x에 관한 식인 겁니다. 그래서 얘를 갖다 쭉 정리할 때 뭐 얘를 갖다가 당연히 1 빼기 코사인 x, 코사인 x제곱 이렇게 바꿔가지고 코사인에 대해서 주가요. 코사인에 대해서. 그래서 인수분해. 오케이? 그래서 얘가 교점이니까 는 0이잖아. 그러면 얘가 0 되는 거, 얘가 0 되는 거 하나씩 골라. 자, 여기서도 또 연산에 또 스토리텔링이 이어지고 있네요. 뭐냐면 얘 0 되는 게 요놈이, 얘 0 되는 게 요놈이. 근데 봐라, 얘 0 되게 하는 게 뭐야? 마이너스 2분의 1 로그 2n 빼기 2입니다. 그럼 봐라, 마이너스 2에다가 뭔가가 더 빼주고 있죠. 그죠? 그럼 뭘만? 그럼 n이 뭐였어? 자연수잖아. 얘는 절대 음의 값이 될 수가 없거든요. 무조건 양수거든요. 그러면 음 빼기 빼기, 다시 말하면 얘는 무조건 마이너스보다 작은 수죠. 근데 또 나왔네. 코사인 x는 뭐라고요? 아무리 밑에 있어봤자 마이너스 1, 위에 있어봤자 1이잖아. 그럼 죽었다 깨도 얘를 만족하게 하는 식이 있어 없어? x값이 있어 없어? 없죠. 그래서 뭐야? 여기서는 또 근이 나오지 않죠. 그러면 그나마 근을 가질 만한 건덕지를 갖고 있는 애는 요놈이라는 거죠. 얘가 어떻게 돼야 돼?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 존재한다겠죠. 그럼 근이 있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1과 1 쫄래쫄래 양쪽에 마이너스 2 해주고요. 마이너스 2 곱해주고요. 지수로 바꿔주고요. 그럼 이제 n이 뭐야? 4서부터 64까지 나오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연산이 나왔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합니까? 경계점 4, 6 한번 따져봐야겠죠? 그 n이 4일 때야. 어렵게 생각하지 마. n이 4일 때 어떻게 해? 일단 4 대입해. n이 4. 그럼 로그 2에 4 2죠? 마이너스 2 곱하니까 1이죠? 마이너스 1이죠? 그럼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 더하기 2니까 1이죠? 다시 말하면 코사인 함수에서 어디? 여기죠, 여기. 그죠? 1 되는 거. 여기 교점이잖아. 근데 이 범위가 어떻게 됐어요? n이 4라고요. n이 4. 그러면 범위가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가죠. 얼마입니까? 2파이. 이 한 세트가 몇 개 있다는 소리? 4개 있다는 소리겠죠? 어디까지 간다는 소리? 8파이까지 간다는 소리겠네. 그러면 2파이에서 만나고요. 4파이, 6파이, 8파이에서 만나겠죠? 근데 어디야? 왼쪽으로도 마이너스 8파이까지죠. 좌우 대칭이잖아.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4개가 왼쪽에도 있으니까 곱하기 2 플러스 여기 0일 때 하나 있죠? 예, 그래서 9개. 이게 이렇게. 다음 거 64일 때 해봐. 64일 때는 뭡니까? 64 대입해. 그럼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1 나오죠. 그럼 마이너스 1이고 마이너스 1 교점 뭡니까? 여기죠, 여기. 그죠? 그럼 마이너스 1 교점 몇 개, 여기 몇 개 있겠어? 64니까 64개 있겠죠? 그럼 왼쪽에도 또 64개 있겠죠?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64 곱하기 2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봐라. 경계점에 있는 걸 대입했을 때 4를 대입했을 때 1 나왔고 64를 대입했을 때 마이너스 1이면 4와 64 사이에 있는 거 대입하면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는 값이 나올 거 아닙니까? 어떠한 무슨 값이라고? 어떠한 예를 들어서 뭐 A다라고 하는 값이 나올 거라고. A다라고 하는 값이. 그러면 여기다 이제 적어야죠. A 값은 뭡니까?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존재한다. 그럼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존재하는 얘 값이 몇 개 나온다는 소리입니까? 하나, 둘. 두 개씩. 여기 여기 두 개씩, 여기도 두 개씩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그럼 여기 2n개니까 그죠? 2n개 곱하기 두 개씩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얘네들 갖다가 쭉 해서 식만 취하시면 되겠다. 그죠? 이런 식으로.